안녕하세요, 라이또입니다.
어, 이번에 유월 십일 날 뉴발란스 뉴 레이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.
네. 네, 마라톤이죠. 십 킬로미터 마라톤.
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뉴레이스에 이렇게 찾아오게 됐네요. 아, 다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유월 십일 뉴발란스에서 주최하는 뉴레이스에 저희 울랄라 세션도 참석하기로 했습니다.
예.
여러분,
아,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 아주 끝까지 그리고 부상 없이
활기차게 한번 달려보자고요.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.
마라톤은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하잖아요. 꼭 완주하셔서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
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늦게 가더라도 완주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모습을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십 킬로미터입니다. 여러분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달리시기 바라겠습니다.
그렇다고 오버하시면 안 됩니다.
다 건강하고 즐겁게 완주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나와의 싸움을 이겨가면서 완주하시기를 제가 꼭 부탁을 드리고요.
또 가시는 길에 저희 사실 뭐 노래를 좀 들려드려야 되겠죠, 여러분들. 힘, 힘 좀 내시라고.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.
저희를 포함한 여러 가수분들의 축하 무대도 있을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그렇죠.
파이팅할 수 있게 멋진 공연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음. 멋지게 다치지 말고 완주하시고 공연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
지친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서 대형 쓰나미급 신인이죠. 네, 형돈이와 대준이가 여러분들을 잠시 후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힘을 좀 다시 북돋아 드릴 무대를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
뉴발란스 뉴레이스에 참가하신 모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
뉴발란스 뉴레이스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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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월 십일 날 저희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뉴발란스 뉴레이스
화이팅! 뉴레이스요.
아.